자, 이 친구 예전에 이제 21살 158인 친구였고요. 이 친구가 이제 저번에 패션 평가를 했었습니다. 했었는데 한 번 더 보냈어요. 키가 작은 친구였죠. 이 친구 굉장히 옷 여러 가지 많이 입고 여러 다양한 스타일을 많이 입는 친구였죠. 20대 초반의 어떤 그런 느낌을 정확하게 알 수 있고, 이건 좀 에바였죠. 이건 <laughs> 조금 너무 약간 싸이월드 감성이었다. 요거 빼면은 나머지는 약간 여러 가지 스타일을 많이 입던 친구였습니다. 부모님께서 할아버지 할머니 같은 게 너무 많다고 하셨는데 진짜 그런지 봐주세요. 일단 먼저 옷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좀 안 본 사이에 조금 더 본인만의 감성을 좀 키웠네요. 보면은 반팔티 로로펫을 입었고 베스트를 굉장히 좀 특이한 베스트를 입었고요. 밑에는 갈색깔 또 바지 팬츠로 좀 약간 벌룬 느낌으로 와이드하게 입어줬고 양말 올려 신고 나쁘진 않죠. 나쁘진 않지만 이렇게 입어버리면 이제 요거가 포인트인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버버리 원피스인가요? 원피스로 된 카라가 있는 원피스에다가 레더 자켓 입어주고 밑에는 양말에 로퍼를 또 신어줬네요. 이거 반바지에 좀 꽂혔구나. 와, 이건 좀 어려운데 요런 스타일은 조금 어렵다. 야, 일단은 이제 크롭으로 떨어지는 약간 숄더 부분에 좀 원단이 좀 더 러프하게 떨어져 있는 이런 브이넥에다가 오버핏 셔츠에다가 반바지에 양말에 <laughs> 신발. 굉장히 좀 뭔가 독특하죠. 이건 좀 약간 어려운 패션. 이 일반 분이 입기 어려운 패션인데 여기서 이제 검정 가방을 매버리니까 확 죽는 느낌이 좀 있어. 국사쌤이라고. 나쁘진 않아요. 저는 이렇게 유니크한 스타일 좋아합니다. 아, 이거는 뭐 목을 거꾸로 돌려서 봐야 되나 친구야? 핑크 색깔 바지에다가 이제 그 핑크가 좀 들어가 있는 이런 느낌도 나쁘지 않고, 나는 개인적으로 근데 본인의 어떤 감성 존중하거든요. 존중하는데 이게 이제 부모님이 왜 할머니 할아버지 같은 할머니 할아버지 아이템이 많다고 얘기하신지 알 것 같아. 요런 거라든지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 같다는 게 요런 이제 모자라든지. 일단 좀 제가 얘기를 해드리자면 나쁘지 않아요. 본인만의 감성은 나쁘지 않은데 일단은 전체적인 무드를 조금 더 value up을 시켜야 될 것 같아요. 여기서 조금 더 고급스럽고 조금 더 본인만의 감성이 짙게끔 나오려면은 약간 이제 본인이 지금 입는 스타일이 이 친구가 좀 본인이랑 비슷하거든요. 이 친구도 굉장히 여러 가지 스타일링을 많이 입는 친구야. 그래서 옷 입는 게 약간 본인이랑 좀 비슷하거든요. 본인이랑은 조금 다르지만 감성은 비슷해. 뭔 말인지 알죠? 본인이 아마 보면 알 거예요. 이 친구랑 약간 좀 비슷한 느낌이거든요. 옷 스타일링 하는 게 조금은 달라. 아예 감성은 좀 달라. 이 친구는 약간 좀 더 포인트가 많은 친구인데 본인은 조금 더 workwear 치중을 많이 했고 이 친구는 좀 캐주얼한 소재를 많이, 캐주얼한 스타일링을 더 많이 하는 친구거든요. 본인의 스타일도 나쁘진 않은데 요런 스타일이 갑자기 나와버리니까 붕 뜨는 느낌? 요런 오버한 스타일은 좋아요. 근데 조화가 안 되는 느낌? 요것도 보면은 사실 요걸로 지금 보면은 포인트가 너무 많다는 거? 그게 좀 약간 아쉬운 것 같아.
잘 입어. 나쁘지 않아. 본인만의 개성도 있고 감성도 있어요. 근데 보면은 지금 이거 신발도, 이게 신발도 포인트에다가 이 약간 와이드한 반바지에 이 와이셔츠까지 괜찮았어. 차라리 여기서 이 니트를 벗었다면 오히려 좀 날 거야. 오히려 약간 화이트랑 컬러감들이 다 괜찮았을 텐데 밑에는 약간 좀 죽어주는 컬러보다는 이 컬러 살려주는 컬러가 왔으면 좋지 않았을까, 그런 생각을 좀 해보고, 이런 스타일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입어버리면 본인이 다리가 되게 두꺼워 보여요. 물론 뭐 본인이 이렇게 입으면 입는 거지만 본인이 상체는 이렇게 약간 핏하게 입어주면서 밑에는 약간 이런 식으로 입어버리면, 물론 뭐 컬러 매치를 한 거긴 한 거거든요. 신발이랑 바지랑 그리고 위에 양말에 있던 이 포인트 컬러랑 상의랑 컬러 매칭 잘 했는데 부족한 느낌이랄까? 이런 느낌도 너무 좋은데 이 바지에 꽂힌 건 알겠지만 이 바지를 입을 때 내가 볼 때 제일 좀 잘 입은 건 이런 느낌이다. 그러니까 본인이 약간 밑에랑 위에랑 어떤 사이즈감을 같이 맞춰가면 훨씬 좋지 않을까? 라는 생각을 하고, 이 바지를 계속 입을 거면은 이 바지랑 대비되는 색깔들을 많이 입어줘야 되는데 컬러가 똑같이 똑같이 가버리면 안 돼. 뭔 말인지 알죠? tone in tone 느낌으로 입는 친구가 약간 tone on tone을 tone in tone에 같이 섞어버리니까 조금 아쉬운 느낌? 딱히 뭐 저번이랑 달라진 건 없는데 이런 느낌도 나쁘지 않거든요. 나쁘지 않은데 나는 개인적으로 본인이 이런 스타일보다 전에 보냈던 스타일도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나는 본인 봤을 때 컬러 많이 쓴 요런 느낌도 너무 좋거든요. 요런 느낌이나 요런 느낌도 너무 좋아. 그러니까 무조건 독특하게 스타일링 하는 것과 유니크한 포인트를 주는 것과 좀 다른 건데, 나는 개인적으로 좀 이렇게 반바지가 사이즈가 좀 넓게 떨어지니까 위에도 약간 좀 뭔가 같은 느낌으로 무드를 맞추는 게 좋을 것 같아. 무드가 너무 다른 것들을 많이 한꺼번에 시도하니까 좀 그게 안 예쁜 것 같거든. 이런 모자는 전 좋다고 생각해요. 이런 모자들은 너무 예뻐서 이 모자를 살리는 느낌으로, 그러니까 요거를 요거에 맞게끔 입어버리면은 약간 이 모자는 요런 느낌이 더 잘 어울리거든. 근데 저 모자를 좀 더 세련된 느낌에다가 믹스 매치를 하면 좀 더 좋거든요. 아예 그냥 포인트가 없이 그냥 베이직하게 컬러를 쓰고 핏감도 나쁘지 않게 한 다음에 저 모자로 포인트를 주면 나쁘지 않거든. 굉장히 어려운 스타일을 본인이 시도하려고 하는 거라서 요거는 조금 더 연습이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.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본인이 잘 어울리는 스타일을 더 막 해서 더 이렇게 잘 입는 느낌으로 가는 게 좋지 않을까. 새로운 걸 도전하는 것도 좋긴 하지만 내가 잘하는 거를 더 잘하게끔 만드는 것도 난 좋다고 보거든요. 오케이? 알겠죠? 안녕하세요. 키 176에 몸무게 57kg입니다. 항상 잘 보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야, 이거는 뭐 순간이동하면서 찍었나요, 친구? 왜 이렇게 초점이 다 나갔어? 이거 뭐 본인 점퍼인가요? 왜 이렇게 흔들리면서 찍었어요? 바로 지금 찍는 거 동시에 누가 나와서 바로 지금 다리가 틀어져 있어요. 이 반팔 후드티는 도대체 어디서 샀습니까? 내가 말하잖아. 나시 후드, 반팔티 후드는 웬만하면 입지 마요. 소화하기 어렵다니까. 이게 옷 잘 입는 사람들이 입어야 되는 거고, 민소매 후드티나 반팔 후드티는 좀 오버로 입어갖고 약간 스트리트하게 힙하게 이렇게 입어야 되는데 딱 맞게 여기다 후드티를 달아놓으면은 진짜 이게 잘 입기가 어려워, 친구야. 알겠지?
너 머리 좀 잘라라. 야, 어우, 야, 갈고리 봐. 그냥 이 정갈이야. 그냥 여기서 그냥 독침 나오겠어. 이 좀 머리카락 좀 잘라봐. 머리 좀 자르고. 또 지금 후드티를 입었는데 후드티가 거의 지금 죽었어. 총 맞아 죽었어. 칼 쓰러진 것 같아. 후드티가 이 모자 각을 좀 살리는 걸 입든지 해야 되는데 좀 아쉽죠. 후드티가 다 죽었어, 숨이. 본인이 엄청 멸치기 때문에 슬랙스에 부츠 신고 깔끔하게 니트, 얇은 니트나 이런 거 입는 게 나을 것 같아. 반팔티에 이거 이렇게 뭐 청바지에 운동화 후드티보다는 차라리 그냥 깔끔한 걸로 가자. 이게 마르면 멸치분들이 없어 보일 수가 있단 말이야. 뭔 말인지 알지? 생기가 없을 수 있어. 그거를 좀 가릴 수 있는 거는 오버하게 입어서 약간 스트리트한 느낌으로 입던가 고급스럽게 입어야 되는, 넌 고급스럽게 입는 게 좋을 것 같아, 친구는. 아니야, 그 뼈대는 나쁘지 않아. 뼈대는 나쁘지 않아서 이거는 뭐 줄은 여긴 길고 여긴 하고 뭐 천군 올려 100개 올려 뭐 이거야? 뭐야, 뭐 커튼봉도 아니고 이거를. 내가 볼 때는 이렇게 찍찍이 신발이랑 바지 롤업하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 차라리 위에를 컬러감이 좀 밝은 컬러를 입으면 좀 덜 말라 보여, 친구야. 그런 느낌으로 가자. 이건 뭐냐? 앤트맨도 모자라서 앉아있는 거야 여기? 뭐해? 손톱도 깎고 임마. 전시사진 보느라니까 앉아서 뭐하는겨 지금. 양말도 회색깔 양말 신었네. 뭐해 뭐해 지금. 이렇게 지금 뭘 봐줘 임마. 이 개놈 새끼야 그냥 이걸. <laughs> 야, 뭐 사진전 하냐 친구야 지금. <laughs> 야, 사진전이야? 아니 뭐야. 아니 혼자 무슨 뭐해? 지금 뭐하냐 이 새끼야 지금 뭐해? 아니 뭐야 이건. 야, 이거는 뭐야? 개인전 열었어. 보그코리아 1호. 그래, 약간 아예 흰 티에다가 청바지. 뭔가 너는 깔끔하고 좀 고급스럽게 입어야 된다니까. 아, 핸드폰 놓고 찍었다고 했는데 아니 이게 지금 뭐해? 답답해 막 그냥 지금. 나쁘진 않아. 비율이라든지 이런 게 나쁘지 않거든. 키 176이지만 말라갖고 뭔가 비율이 되게 좋아. 너가 그 뼈대가 괜찮거든 친구야. 기본적으로 입어보자. 기본적인 거. 형 유튜브에 그 꿀팁 가면은 여기에 그 기본 옷 못 입는 사람들 꼭 보라는 거 있어. 진짜 옷 못 입는 사람들 여기 있지. 이거 꼭 봐. 저거랑 그 다음에 기본 아이템 어떤 거 사야 되죠? 이거 꼭 봐. 알았지? 이거 보면서 너는 연습하면 돼. 그 사진 찍어 보내봐. 거기서 또 형이 피드백 해줄게. 오케이? 오케이.